안녕하세요. 저는 김미소입니다. <laughs> 자, 전 지금 초코 쿠키 만들고 있어요. 너무 힘드네요. 아, 너무 아쉽다. <laughs> 자, 우리님으로 가볼게요.
우리님 뭐 하세요?
자, 요리 만들어요.
네?
요리요. 왜 찍죠?
아직 <laughs> 익지도 않았는데 막 먹네.
맛있잖아요. 다음에 꼭 그러세요. <laughs> 기다리고 기다리셨습니다. 미소리가 만든 쿠키! 네, 잘 먹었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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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